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의 유익한 알찬 정보를 더해드립니다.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립니다. 관심을 받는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죠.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해서 관심은 그만큼 감사하고 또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드린 많은 정보 중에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는 귀한 정보가 있어서 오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미래여행사 남봉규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우, 요즘 뭐 많은 칭찬 받으시고 관심 받으셔서 행복하시겠어요?
아, 그래요?
예, 축하드립니다. 아, 왜냐하면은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 이런 것들을 남기세요. 그 이유가 다른 분들이 보고 어떤 그런 것들을 이용하거나 또는 구입하거나 하는데 많은 유용하게 안 좋다 그런 건 예, 이거 너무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좋다 그러면 많이 이거를 권장하니까 소비자들 편에서 생각하려는 그, 그런 경향이 있는데 관심이 전부 다 그 칭찬만 있는 게 아니라 아우 좀 너무 안 좋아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제, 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한 십여 개 이상 되는데 그 미래 여행사를 통해서 여행을 다녀오신, 유럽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런데 뭐 제가 가진 것도 한 십여 개인데 그중에 칭찬, 거의 칭찬 일색이에요.
안 좋은 것도 있어요, 혹시?
없어요.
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요즘 사라, 사실 다른 사람 칭찬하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이렇게 칭찬 일색이라서 제가 그중에 하나만 좀 소개를 해드리고 또 계속 이어가 보도록 좀 해보, 해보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어, 김응응 님이 주셨는데요. 여러 여행사를 통해 많은 곳을 다녀보았지만 이번만큼 만족한 건 처음이다. 준비 과정부터 스태프들의 신속하고 친절한 일처리부터 여행지에서 숙소와 레스토랑 선정까지 모두 기대 이상의 수준이었다. 그중에 여행자 우리 모두 만족을 넘어 감동하고 행복했던 이유는 남 사장님의 손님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하는 비즈니스 자세였다. 유감스럽게도 여행사들은 손님보다 돈벌이를 우선시하는 요즘 세상에 에, 극히 드문 경우였다고 생각한다. 또 그리고 음, 왕새우 가재가 등장하는 최고급 요리에 잡지에 등장하는 경관을 겸비한 식당, 옵션이어야 할 곳도 엑스트라 비용 안 내고 가고 이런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경험할 수 있어 럭키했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 가득하다. 미래 여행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좋은 말씀을 주신 분이네요.
예, 제가 많은 분들 거 있는데 다 소개를 드리면 조금 좀 그래서 한 분 의견만 좀 추려봤는데요.
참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근데 오늘 준비하신 정보는 어떤 정-, 정보세요?
네, 오늘은 여행하면은 유럽 여행이 가장 인기 있고 가장 베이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음흠. 아, 그렇군요.
네, 서유럽 일정을 오늘 소개 좀 드리려고 합니다.
서유럽 일정. 자, 그렇다면 말이죠. 어, 이렇게 관심받고 칭찬받는 데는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어, 주실 정보, 서유럽 여행 정보라고 하셨죠?
네. 네.
그 서유럽 정보에 차별화가 이렇게 돼서 많은 칭찬을 받는 것 같습니다. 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저희, 네, 여행, 저희 여행사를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여기 보니까 상당히 많이 프린트해 오셨는데, 아, 너무 감사해요.
예, 예, 그런 것들을 좀, 좀, 예.
저도 감격했습니다. 이 써주신 분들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요.
음.
아마 이렇게 저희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다른 여행사와의 차별화된 여행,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저희는 유럽에서 시작한 여행사란 말이에요.
음.
어, 삼십 년 전에 유럽에서 랜드사로 시작했는데 그 랜드사를 하면서 사실은 유럽 여행의 초석을 놓은 회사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어, 구석구석 또 손님들의 입장 이런 것들을, 어, 세밀하게 살펴서 일정도 만들고 식당, 호텔들을 만들어서 그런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음, 조금, 예, 퀄리티가 좋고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서유럽 여행. 에, 일단은 그 일정 몇 박 며칠인가요?
어, 일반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일정들이 십일 박 십이 일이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아, 저희 일정을 하루를 늘렸어요. 아무리 이렇게 짧게 만들려고 좀 이렇게 만들어 봐도 하루가 늘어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십이 박 십삼 일입니다.
네.
아, 저희 일정은 기왕 유럽에 나간 거, 아, 독일도 가보고 벨기에도 보고 네덜란드 보고 조그만 나라들이지만 이렇게 다 포함을 해서 아, 칠 개국, 바티칸까지 넣으면 팔 개국이 됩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서유럽, 어, 칠 개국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타 여행사들은 이 일정에 뭐 칠 개국이 아닌가요?
네, 십이 일에는 사 개국을 지금 팔고 있죠.
어, 근데 하루 늘었다고 해서 이렇게 그 방문하는 국가 수가 늘어나면 조금 좀 빡빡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들을 해요.
네.
전화, 에, 문의를 하면은, 어, 일정이 우리는 점만 찍고 가는 그런 여행 싫어요.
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유럽이란 나라는 음.
음.
세 시간, 네 시간만 옮겨가면은 다른 도시, 다른 나라들이 나옵니다.
음.
어, 미국 대륙처럼 막 여덟 시간 옮겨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오밀조밀한 나라들을 하나하나 세세히 이렇게 보는 일정으로 만들었는데요.
버스로 이동하기 때문에 세세하게 구석구석 음. 다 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음. 아, 버스 말고 뭐 다른 교통편도 이용하나요?
어, 그렇죠.
어.
버스로 이용하지 않으면은 이제 영국에서 배를 타고 오거나 아니면 기차로 이렇게 하는데, 기차는 동-, 동일하게 음. 이제 유로스타를 타고 프랑스로 넘어옵니다. 파리로요. 음. 거기서부터 다시 떼제베를 타고 음. 스위스 제네바로 넘어가거나 독일의 스트라스부르크로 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그 고속 열차를 타는 대신 저희는 어, 버스로 이동하면서 칠 개국 더듬어서 갑니다.
그 고속열차로 가는 게 더 편하지 않습니까?
네, 편한 이점만 볼 게 아니고요.
네.
어, 기차를 타면은 짐도 기차에 실어, 자기가 실어야 되죠. 또 고속으로 가는 목적지를 달성하는 데는 편하지만, 그러나 우리끼리만 갈 수 없잖아요.
음.
거기는 다른 타임도 타죠.
아, 그렇죠. 다른 여행사도 여행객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는 가이드가 설명도 못 하죠.
음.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가면은 우리끼리 가니까 마음 놓고 이야기들을, 대화를 나누면서 가이드가 살아온 이야기, 간접 경험들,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이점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아, 현지의 문화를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
그게 여행 아니겠어요?
어, 그렇죠. 뭐 씩 가서 사진 착 찍고 이거는 여행이 아니죠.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만 생각하고 목적지에 찍은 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저는 그런 여행의 스타일을 저는 조금 배제하고 싶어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구석구석 다니면서 뭐 사진만 찍고 가는 그런 여행이 아니라 이동하는 거리에 생겨난 풍습들, 모습들, 펼쳐지는 광경들, 이런 것들을 설명 들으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보는 그게 진짜 여행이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 유럽 칠 개국, 어, 십이 박 십삼 일이 그렇게 빡빡하게 우려하실 일정이 아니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그러면요, 전혀 그런 염려하지 않고 저는 제 입장에서는 가장 특색을 살린 잘 만들어진 일정이 아닐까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음, 음. 음, 예. 자, 칠 개국이라 그러셨습니다. 칠 개국 맞죠? 아, 칠 개국이 어디 어디인지 뭐 간략하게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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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에서 유로스타로, 어, 파리로 들어가서 파리에서부터 버스로 벨기에, 네덜란드, 독일, 독일도 이제 여러 도시를 가죠. 어, 프랑크푸르트, 또 쾰른 이렇게 쭉 내려와서 스트라스부르크로 해서 스위스로 넘어갑니다.
음.
스위스의 융프라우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태리로 넘어가서 이태리의 일주를 쭉 돌고 그렇게 오는 일정이죠.
자, 그 아까 저 잠깐 그 댓글에도 봤는데 그 최고급 호텔 뭐 또, 또 최고 레스토랑 이런 말씀들이 나오셨는데 어떻길래 그렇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관광객들이 사용하는 뭐 대중화된 그런 호텔들이 아니고 힐튼 호텔이나 메리엇 호텔이나 이런 조금 품격이 높은 호텔들을 저희가 사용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다른 저 상품과는 차별화됐죠.
음. 식사들도 그렇고요.
식사들도 물론, 어, 이렇게, 어, 맛집들, 네, 저희가 찾아냈죠.
아니, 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맛집들, 그러니까 유럽의 맛집들을 이렇게 찾아서, 야, 그거 참 듣기만 해도 흐뭇한 이야기이긴 한데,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그렇다면 그렇게 자세하다면, 그렇게 좀 더 섬세하다면 조금 소비자가 부담해야 될 비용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걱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럼요. 어, 일, 저기, 저희가 요금이 상당히 싸다고 이름이 나 있어요.
네.
다른 상품 비해서 저희가 어, 날짜도 많고 가격은 싸다. 어, 다른 뭐 품격을 떨어뜨려서가 아니라 저희가 바잉 파워가 있어요.
음, 그, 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싸게 드릴 수가 있고, 어, 손님들이 저희에게 맡겨주고 그걸로 생활비를 쓰세요 하고 준 거로 우리가 이제 일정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에, 근데 저희가 그 일정이 허지, 허비하지 않는 돈, 그러니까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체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살면서, 에, 거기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직접 공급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야, 그러니까 에, 삼십 년 된 어떤 그 현지 생활했던 그런 체험들, 그런 그 노하우들이 이런 여행의 지혜. 그러니까 똑같은 물건도 어디 가서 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십오 불인데 저쪽 가서 사면 십 불에 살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것 같은 것들이 이런 여행 상품에 녹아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소비자들이 부담을 좀 덜하면서도 고급 양질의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동하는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어떤 그 뭐 자고 먹고 이런 거 좋은 데서 하는 것보다도 무엇보다도 아까 남겨주신 댓글 중에 몇 분이 계셨는데 그 돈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이 어떤 손님들, 고객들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가지 상황들을 또 준비해 주시는데 감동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상황을 받은 게 아니라 마음을 받은 거거든요.
네.
그런 데에서 감동을 받았다는 게 들으니까 요즘 세상에도 참 이렇게 좀 좋은 것들이 서로 간의 관계가 형성된다는 걸 생각할 때 참 기뻤습니다. 네.
소비자들은, 여행자들은 다른 여행사들도 다 여행을 다녀봤잖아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여행을 하시면서, 아유, 남 사장님 이렇게 해서 뭐가 남아요? 적자 보지 않았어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적자 보고 어디 여행을 우리가 사업을 어떻게 합니까?
못하죠. 네.
적자 절대 보지 않고 어, 주어진 손님에게서 받은 생활비로 적절하게 사용함으로써 손님에게 최대한으로 돌아가도록 만드는 게 저희의 임무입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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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그 참 행복한 여행을 할 수 있는 일정, 십이 박 십삼 일의 칠 개국 일정, 이런 일정들은 언제 언제 준비가 되는 것들인가요? 네.
저희는 매달 출발하고 있어요.
아, 매달.
매달 중순에 저희가 여행을 출발하는데 어, 일정이 뭐 한 달 남겨놓고 이렇게 주, 준비하고 그러지 않, 않습니까?
음. 음흠. 그, 그렇죠. 네.
유럽 여행은 뭐 삼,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두고 준비하니까 지금부터 한 육 개월 후 혹은 사 개월 후 이런 일정들을 미리 준비하셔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플랜을 만들어 드리죠.
음. 음. 상담하실 땐 또 물론 또 더욱더, 아, 이 상품은 좋은데 뭐 상담원이 너, 너무 불친절했어 이런 건 없지요.
아유, 그러면요.
어, 네.
저희 직원들 칭찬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뭐 구체적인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로 상담하시면 뭐 유럽 여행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가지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참 친절하게 또 상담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참 좋은 어, 정보들을 주시면서 칭찬받으신 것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더욱 또 많은 이런 좋은 일들, 좋은 상품들을 개발하셔서 칭찬받으시고 또 많은 분들께 혜택을 드리는 그런 여행사로 거듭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